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감기와 독감에 무말랭이가 완전 특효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감기와 독감은 겨울철만 되면 기승을 부리는데요. 그런데 감기와 독감은 다른 질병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물론 감기는 콧물, 기침, 발열 등을 주 증상으로 하고 독감은 감기와 비슷하지만 더 심각한 증상을 일으킨다고 생각하기에 동일시하기 쉽지만 감기와 독감을 다른 질병으로 분류하는 이유는 원인 바이러스가 다르며 증상과 경과, 합병증이 다릅니다. 또한 치료하는 방법도 다르며 감기는 따로 백신이 없지만 독감은 백신이 있죠. 그래서 감기나 독감이 왜 노년층에게 위험할까요? 를 알아보기 전 건강한 조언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해 주시고 주변에 사랑하는 이에게 영상을 공유하시어 건강한 정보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끝난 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감기나 독감은 왜 노년층에게 더 위험할까요? 첫 번째, 면역체계 약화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면역체계가 약해집니다. 젊은 사람들은 새로운 바이러스에 빠르게 면역 반응을 만들지만 노년층은 면역세포의 기능이 떨어져 감염에 더 취약해요. 두 번째, 기저질환의 보유인데요. 심혈관 질환, 당뇨, 만성폐질환 같은 만성질환이 있다면 감염 위험은 훨씬 높아집니다. 이런 질환들은 독감 같은 감염이 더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높입니다. 세 번째, 폐기능의 감소인데요. 나이가 들면 폐활량이 감소하고 호흡기를 보호하는 기능도 약해지는데요. 이 때문에 감염이 더 쉽게 발생하고 폐렴으로 진행될 위험도 큽니다. 네 번째, 염증 반응의 증가인데요. 노년층은 만성적인 염증 상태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감염에 대한 신체의 대처 능력이 약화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느린 회복력인데요. 감염 후 회복 속도가 느려지고 손상된 조직을 복구하는 능력도 떨어집니다. 특히 독감은 고열과 탈수를 유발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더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충격적인 것은 질병관리본부가 밝힌 독감으로 인한 사망자 중 약 80%가 65세 이상 고령자라고 하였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독감이 노년층에는 얼마나 심각한 질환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독감 예방접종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볼 수 있겠죠. 독감 백신은 노년층의 중증 감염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폐렴구균 백신도 함께 꼭 고려하셔야 합니다. 또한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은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식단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죠? 감기나 독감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병원을 방문해서 치료를 받으셔야 해요. 초기에 대처하는 것은 중증을 막는 데 중요하고요. 스트레스와 고독감은 면역력을 약화시킬 수 있으니 가족과의 교류나 취미 활동을 통해 마음 건강도 꼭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이것 외에도 감기와 독감에 안 걸리려면 손도 자주 씻고 마스크 착용 등 바이러스 노출을 줄이며 또 감기나 독감을 막아주는 식품을 챙겨 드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면 감기나 독감을 얼씬도 못하게 하려면 어떤 걸 먹어야 할까요? 감기를 막아주는데 도움이 되는 식품은 많습니다만 오늘 알려드릴 식품은 무말랭이인데요. 무말랭이는 반찬도 해먹지만 차로 끓여 마시면 감기 독감을 막아주는 데 도움이 된다고 했는데요. 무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뿌리채소로 동양과 서양 모두에서 요리와 약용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주로 생으로 먹거나 조리해서 먹으며 김치, 장아찌, 국물 요리 등 다양한 형태로 활용됩니다. 한의학에서는 무를 오래전부터 약이 되는 음식으로 여겨왔는데요. 소화기, 호흡기, 해독작용을 중심으로 무의 효능은 한방에서 찬 성질과 달고 약간 매운맛을 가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찬 성질은 몸의 열을 내려주고 매운맛은 폐를 따뜻하게 해 가래를 없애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무는 수분이 90% 이상을 차지하는 고수분 채소로 신선하게 섭취하면 다양한 건강 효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과 효소가 풍부해 소화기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매우 유익합니다. 생무에는 디아스타아제, 아밀라아제, 프로테아제와 같은 소화효소가 포함되어 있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분해하는 데 도움을 주고 소화불량이나 속쓰림이 있을 때 생무를 갈아 섭취하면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며 생무는 수분이 풍부하고 칼륨 함량이 높아 체내 노폐물과 과도한 나트륨 배출을 돕고 이뇨작용으로 신장 건강을 개선하며 부종을 완화하는 데 유용합니다. 또한 생무의 비타민C 함량은 신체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비타민C는 항산화제로 작용해 세포를 보호하고 감기와 같은 감염 질환을 예방합니다. 또한 생무즙은 가래를 없애고 기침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기관지와 폐를 깨끗하게 유지하며 천식, 기관지염 등 호흡기 질환 증상을 개선하며 생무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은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비타민C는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 피부를 맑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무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섭취하는 것도 좋지만 무를 말려서 무말랭이 차로 마시면 기침이나 목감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더 효과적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무를 말리면 생무보다 비타민C는 5배, 칼슘은 22배, 철분은 무려 48배나 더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감기나 독감에 걸렸을 때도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좋다고 했는데요. 이때 무말랭이 차를 마시면 기침을 멎게 하고 기운을 돋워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무말랭이는 생무를 건조시켜 만든 식재료로 수분이 제거되면서 영양소가 농축되고 저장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조리법으로 활용될 수 있는데요. 생무에 비해 무말랭이의 식이섬유 함량은 약 3에서 4배 이상 증가하는데요. 무말랭이는 건조 과정에서 수분이 감소하면서 동일한 중량에서 식이섬유 비율이 높아지는데 이는 장운동 촉진, 변비 예방, 포만감 증대 등 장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무말랭이는 생무보다 칼슘 함량이 약 4에서 5배 높은데요. 칼슘은 뼈 건강과 골다공증 예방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특히 노년층과 성장기 어린이에게 유익하겠죠? 무말랭이의 칼륨 함량은 생무보다 약 4에서 5배 더 많은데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조절하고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철분은 무말랭이에서 적혈구 생성과 산소 운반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마그네슘 함량은 생무에 비해 약 2에서 3배 증가하는데요. 이는 근육과 신경 기능을 지원하며 피로회복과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그 외 무말랭이는 생무에 비해 비타민 B1, B2 등 비타민 B군의 함량이 높아지는데요. 비타민 B군은 에너지 대사와 신경계 기능을 지원합니다. 또한 무말랭이는 이뇨작용을 촉진하며 체내 노폐물을 배출해 몸을 가볍게 만들어주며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대사를 원활하게 해주고 건조 상태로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어 사계절 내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차, 반찬, 국물 요리 등에 사용해 건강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건강에 유익한 무말랭이 만드는 방법입니다. 신선한 무를 적당한 크기로 1개, 소금 약간을 준비해 주세요. 만드는 방법입니다. 1. 무를 깨끗하게 씻어 껍질을 제거하거나 껍질째 사용할 경우 흙과 불순물을 완전히 제거합니다. 2. 무를 채썰기 또는 도톰한 막대 모양으로 잘라줍니다. 너무 얇게 자르면 건조 후 부스러지기 쉬우니 적당한 두께를 유지합니다. 3. 자른 무를 큰 그릇에 담고 소금을 약간 뿌려 30분 정도 놔둡니다. 이 과정은 무의 수분을 미리 빼내어 더 잘 건조되도록 돕습니다. 소금 절임 후에는 물에 헹구어 소금을 제거하고 물기를 꼭 짜주세요. 4. 자른 무를 넓은 채반이나 건조망에 펼쳐 통풍이 잘 되는 햇볕 아래에 놓습니다. 하루에 한두 번 뒤집어가며 고르게 말립니다. 완전히 마르려면 약 5일에서 7일이 소요됩니다. 날씨와 환경에 따라 다를 수 있겠죠? 실내에서 건조할 경우는 통풍이 잘 되는 실내에서 건조망이나 채반에 펼쳐 건조합니다. 건조 시간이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식품 건조기를 이용하면 더 빠르고 위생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60도씨로 설정하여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건조하면 적당합니다. 5. 잘 건조된 무말랭이는 손으로 만졌을 때 부드럽고 유연함을 유지하면서도 수분이 거의 없습니다. 완성된 무말랭이는 밀폐 용기에 담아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합니다. 냉장이나 냉동 보관 시 더욱 오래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말랭이 차를 만드는 레시피를 소개하겠습니다. 재료를 준비해 주세요. 무말랭이 한 줌, 물 1리터, 꿀 또는 생강입니다. 만드는 방법입니다. 1. 무말랭이를 찬물에 헹궈 먼지나 불순물을 제거합니다. 무말랭이를 깨끗하게 씻으면 차의 깔끔한 맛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2. 냄비에 물 1리터와 세척한 무말랭이를 넣습니다. 중약불에서 20에서 30분 동안 끓입니다.
물이 노르스름한 색을 띠며 무말랭이의 은은한 단맛과 향이 우러납니다. 3. 생강 몇 조각을 추가해 몸을 더 따뜻하게 하고 맛을 풍부하게 만듭니다. 달콤한 맛을 원할 경우 따뜻한 상태에서 꿀 한 스푼을 넣어 섞습니다. 4. 끓인 무말랭이 차를 체로 걸러 컵에 담습니다. 무말랭이는 찌개나 국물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5. 따뜻하게 마시거나 식혀서 냉장 보관 후 차갑게 즐길 수도 있습니다. 무말랭이 차는 체내 노폐물 배출을 돕고 부종을 완화하며 간과 신장의 기능을 지원하며 독소 제거에 효과적이며 무말랭이의 섬유질이 장 운동을 도우며 차로 우러난 비타민과 미네랄이 면역력을 높입니다. 특히 겨울철 감기 예방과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무말랭이 차는 간단히 만들 수 있으면서도 건강에 매우 유익한 전통 음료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해독 작용과 이뇨 효과를 통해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무말랭이 차에 생강을 넣는 이유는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력 증진에도 도움이 되지만 생강의 진저롤, 쇼가올 성분은 강력한 항염증 항산화 작용으로 감기나 기관지염의 원인이 되는 병원성 세균과 각종 균에 대한 살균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무말랭이와 함께 끓여 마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레시피는 무말랭이 우엉차 레시피입니다. 무말랭이와 우엉을 함께 끓여 만든 차는 해독작용, 이뇨 효과, 면역력 강화, 그리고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 음료입니다. 무말랭이의 풍부한 식이섬유와 칼륨, 우엉의 항산화 성분과 대사 촉진 효과가 더해져 건강을 위한 완벽한 조합이 됩니다. 재료를 준비해 주세요. 무말랭이 한 줌, 우엉, 물, 꿀 또는 대추입니다. 만드는 방법입니다. 1. 무말랭이를 찬물에 헹궈 먼지나 불순물을 제거합니다.
신선한 우엉은 껍질을 살살 긁어내어 얇게 썬 후 물에 담가 쓴맛을 제거합니다. 건조 우엉을 사용할 경우 따로 준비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2. 냄비에 물 1.5에서 2리터를 붓고 강불에서 끓입니다. 3. 물이 끓으면 무말랭이와 우엉을 넣고 중약불로 줄입니다. 약 30에서 40분간 은근히 끓입니다. 물이 노르스름한 색으로 변하고 은은한 향이 우러나옵니다. 4. 원하는 경우 대추나 꿀을 넣어 달콤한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5. 끓인 차를 체에 걸러 컵에 따라냅니다. 남은 무말랭이와 우엉은 국물 요리나 찌개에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차는 뜨겁게 마시면 몸을 따뜻하게 하고 감기나 독감 예방에 좋으며 남은 차는 식혀서 냉장 보관 후 시원하게 마셔도 좋습니다. 하루 한 잔에서 두 잔 정도 꾸준히 마시면 건강관리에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제일 걱정되시는 것이 바로 치매라고 생각하는데요. 치매는 본인뿐 아니라 주변에 사랑하는 가족들까지 힘들게 하죠. 그래서 치매 예방을 위한 인지 향상 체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인지 향상 체조를 시작하겠습니다.
위아래 이를 천천히 부딪힙니다. 혀와 눈동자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천천히 돌려줍니다. 다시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돌려줍니다. 침이 모이면 다시 꿀꺽 삼켜줍니다. 눈 위로 치켜뜨며 혀 길게 내밀며 호흡합니다. 두 손가락 입꼬리에 대고 미소 지어줍니다.
귀 볼을 아래로 가볍게 당겨줍니다. 엄지로 관자놀이를 눌러줍니다. 손가락으로 머리 전체를 가볍게 두드려줍니다. 코와 귀를 번갈아 잡아줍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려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